높 그 상대가 좀 더 센 사람이 있어서 변수가 있죠.
어.
근데 플레나 골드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스타크님이랑
자, 이 대 매치 들어가겠습니다. 이 대 매치. 어, 플래시본 좀 아니라고. 아니요, 얘기해 주셨. 뭐 그래도 이제 참여를 좀 해주셨으니. 그리고 그게 자날 때 골드였다고.
누구요?
아까 전에 그분, 그죠? 실버분들. 스탁.
아,
아 이제 이번에는 초대 거부를 풀 줄 모르시는 분이 또 계세요.
초대 거부.
네.
설정에.
그러니까 설정에서 그 보면 소셜 여기 사생활 보호 가면 여기 오직 친구만 나에게 초대를 보내도록 허용, 이걸 체크를 해제하면 되죠.
예, 소셜. 예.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잘 알려드렸고요.
잠깐 잠깐만, 모모 아니다, 모모 아니죠.
예.
헷갈려.
저분은 플레이였죠.
그러니까 스타크랑
곰놀이. 박지영님 진짜 장민철 선수보다 영 못생겼어요.
스페인데
이건 노대, 노잼인가 보다.
개무시. 이그노.
스페님이랑 이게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예? 스탁? 네, 어, 제닉스 타이탄 키보드 받았다고 고맙다. GSL 해설들아. 저희보다 저 형님이신가 보네요.
어, 감사합니다, 형님.
예, 감사드립니다. 이름 바꿨어요. 자, 잘 오셨, 제닉스 타이탄 키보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잘 오셨어요. 예. 저 어제 뭐 그 경기 좀 금방, 어, 금방 끝날 수 있잖아요.
이거 금방 끝나요?
금방 끝나죠, 이거는요.
아, 이거 진짜 금방 끝나요.
어, 정말 금방 끝나면 뭐 다시 한 십 분 컷 되면은 십 분 이내 끝나면 또 나머지 분들 다 데려다가 참교육 명단에 다 올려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한 번에.
그냥 십, 십 분 컷? 아니. 아, 근데 참교육 명단에 올라가는 분들이 실버 골드면은 좀, 좀, 아, 너무 당연한 거라서 이미지가 제가 너무 깎일까봐.
약간 실버는 좀 그래요? 저 약간 좀 약간 좀 이미지 다운이에요? 아, 너무 다운돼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냥 추억으로 남길게요, 그럼 이거는요.
예. <laughs> 여러분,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추억 속에 남겨주세요.
네, 그래서 이분들. 예, 스타투 대회는 무료입니다. 네, 무료입니다.
직관이 유료인 적이 없어요, 스타투는.
예. 자, 이름 바꿨어요. 형 죄송하다라고. 예. 제 것만 안 읽어줘가지고. 아, 괜찮아요. 제닉스 타이탄 키보드 받았으면 된 겁니다. 예. 자, 앞으로 자주 오시고, 예. 저희 스타투 사랑해주세요.
이제 드디어 초대는 다 들어갔고요.
음.
준비가 되는 대로 또 이제 이번 이벤트 경기 바로 갈게요.
예. 자, 이벤트 경기 준비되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coughs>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네. 야.
근데 종족이 투프로토스? 예, 보통 조합에 갖춰지는 게 좋은데.
어.
그럼 전 테란 할게요.
오. 스타크님은 준비 완료되었고요. 스페님 준비가 되는 대로 갈게요.
네, 가겠습니다.
말씀이 없으시네.
자, 가죠. 바로 갑니다. 자, 점프로 제이와이피는 잡금에게 절대 물러설 수 없는 싸움이 있다. 예, 이 대 일 다 덤벼라. 자, 이벤트 아래쪽에 자막 나오고 있죠. 네, 상호랑이님 감사드리고요. 예, 덕분에 좋은 방송. 음, 맨 앞에서 보셨어요? 예. 자, 경기 시작됩니다.
저희 입장에서 맨 앞에 누군지를 잘 몰라요.
예, 저희가 지금 뒤에서 중계를 해서 음, 보죠.
<laughs> 저희가 뒤를 돌아보고 있어가지고. 혼자도 갈만해요. 혼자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서요.
혼자 진짜 많아요.
네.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밥 사주면서 후배랑 같이 간 적이 있어요. 스타 원 때.
어, 여자?
아니 그냥 남자애.
남자?
근데 걔는 게임을 좋아했고 프로게이머라는 걸 상당히 그 동경하는 애여가지고 걔는 그 그때 당시에 또 광주에서 서울 가는 건데 그냥 바로 따라오더라고요.
음, 예,
<laughs> 밥 한 끼예요?
그렇죠.
네, 밥 한 끼. 근데 게임 걔는 게임을 좋아했어요.
와우. 아.
엄청 좋아하는 애였어요.
예,
자, 그래서 이번에 일 대 이인데 어, 파란색이 이번에도 혼자입니다.
예, 주황색이 파란색이에요?
네, 저 파란색.
지금 빨간색, 주황색 프로토스가 두 명 동맹.
예,
이 대 일.
어, 파랑, 파랑 바로 적어드리고요. 야, 오, 그, 어, 이번에 종족 바꿨어요?
네, 테란 하려고요.
오,
상대가 이제 프로토스 두 명이다 보니까 거기에 좀 더 맞춘 것 같죠.
<laughs> 네. 자, 지금 여기 참교육 신청은요, 저희 연승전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저 오늘 일정이 좀 종료가 됐고요. 자, 나를 욕하는 시청자, 내가 실력으로 응징하겠다. 오늘 모든 분들, 이 두 분들이 어, 삼행시로 해서 시원하게 좀 제이와이피를 디스를 했죠.
네. 네. 일단 어, 패턴은 약간 그 섞죠?
예.
이렇게 해야 이제 좀 종족이 같더라도 좀 이제 한 명인 쪽이 맞춰나가기 좀 어려우니까
예. 그 어떤 분이 실버죠, 지금요? 종족으로?
그거까지는 못 이었는데
예. 스타크님이
그? 스팸?
스페님인가?
헷갈리네.
예, 저희가 그 정도까지 한 명이 플래그 실버입니다.
한 명이 플레고 한 명이 실버인데. 네.
스타크님이 플레.
아, 스타크님이 플레, 스페님이 실버.
네. 예.
네.
어, 근데 초반 빌드만 보면
어, 별마도 참교육이 가능한가요?
아이, 당연하죠. 일 대, 일 대 일은 그랜드마스터도 괜찮아요.
별마도?
심판, 심판님이 그랜드마스터였어요.
예, 별마 가능해요. 어, 그래요. 별마도 가능합니다. 남겨주시고, 아, 진짜 중요한 게 키보드를 받았는데 컴퓨터 고장났대요. 제닉스의 키보드를 고치면 되죠.
아, 네.
고치셔가지고.
아니면 그냥 뭐 지, 그 진열해도 되고요.
음. 자, 뭐 지금까지 뭐 어려움 자체는 좀 없죠?
근데 빌드 빌드가
어때요? 저분들 봤을 때.
어, 두 명 다 빌드 멀쩡한데요?
예. 어? 지에스엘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오신 다음에 연승전 게시판이 있습니다. 거기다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거 질 것 같은데?
어?
빌드가 다 멀쩡해요.
그러니까 뭐 원래대로라면 이 대 일 이긴다고 지금 이야기했는데.
이상하다. 제가 ladder에서 가끔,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처음 만든 아이디 이런 건 이일일이 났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 초반에 실버, 브론즈, 골드 플레 만나면 진짜 박살내거든요.
음.
딱 정찰 가봐도 느껴지는 게, 아, 역시 빌드가 이렇구나 하고 이게 또 체감이 되는데, 지금 딱 보면 빌드는 멀쩡해요.
예. 음. 예.
물론 이 사신한기에 흔들리는 것부터는 이제 이게 이, 이제 여기서부터 달라지는 겁니다.
어, 여기서 여기서 이게 변수거든요.
네. 그러니까 빌드 자체 멀쩡한데, 아까도 그랬잖아요.
어우.
빌드는 멀쩡한데 톡 건드리니까 티가 확 났잖아요.
예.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요.
그러니까 이, 아, 그러니까 이 두 명이 결론적으로는 이걸 믿었죠. 우리는 둘이고 상대 한 명이니까 상대가 수비적일 것이다 라고만 생각을 하, 하다가 배짱 부리면서 빌드를 이렇게 여유를 이제 주게 되면 이런 의외의 일격에 흔들리는 거죠.
음. 예.
건물 올라가는 건 정말 괜찮았습니다만 그 다음이 꼬였어요.
사신 생산 들어가고 이제 아, 뭐 보통 변수를 만들어내는 거는 또 사신이랑 또 지뢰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좀 의료선으로 흔들 거예요.
네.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이분은 잘하는데?
어, 아, 그래도 이거 봤네.
이분은 잘해요.
음. 네, GSL 그 옵저버분도 이제 프리겁 스튜디오에서 하죠. 삼 층에 이 주조가 있거든요. 주조정실. 거기서 observing을 직접 합니다. 와서 하는 거예요. 재련소.
재련소. 보통 이제 여기서 재련소는 필요가 없는데 그거죠. 그냥 그냥 일단 우리는 상대의 공격만 적당히 맞고 시간만 끌면 이기는 게임이다. 확신이 있습니다.
음. 오, 이거 진짜 그 흔들기를, 오, 이거는
이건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건 <laughs> 이길 수가 없어요.
와, 이게 개념부터 해서
네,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용할 줄 알아요.
예. 플레랑 좀 골드는 좀 차이가 좀 있잖아요. 그래도.
어, 약간 차이는 있죠. 차이는 있는데, 어, 일단 딱 보면 빨간색 분은 좀 티가 나요.
음.
좀 그 낮은 등급의 티가 나시는 분인데, 반대로 보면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아군을 이용하고 있잖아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은 지금까지 보낸 공격 유닛이 이거밖에 없어요.
예. 음.
예언자밖에. 그런 다음에 어차피 맨은 빨간색이 먼저 맞을 거니까 나는 그냥 천천히 배불리면서 나중에 한 방 꽝만 하면 된다.
예. 오.
아, 내가 볼때 이분 속인 것 같은데 지금?
오.
지금 처음부터 설계하고 있었죠.
오.
험한 꼴만.
그러니까 좀 약간 여기서 이제 정말 뼈 아픈. 그러니까 우선은 저 전문용어로 다섯 시분은 고기방패라고 하는 거죠.
다섯 시는 약간 그렇죠.
예. 시간 끌어주기 용도.
네.
예.
그리고 여, 여, 여기서 오렌지색은 알고 있고 그 사실을.
오. 그 주황이 아까 전에 그 실버라고 하지 않았나요?
아, 이래서 이런 이벤트 하는 게 쉽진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몇 시즌 딱 이렇게 됐는데 그것까지 있는 사람만 딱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결과적으로 아이디를 빌리면 다 의미가 없어요.
어, 자기 이름인지 실명 친추해야죠 뭐.
예. 그래도 아니 뭐 상금을 뭐 이름 맞춰봐가지고 아니면 안 주겠다 이것도 없- 없습니다.
어, 바꿀 수 있나?
그럼 의미가 없어요.
오,
아무 그러는 게. 그래서
그런 거 하나 우리 가입하면 되잖아요. 그, 그 본인 인증 서비스. 우리가 돈 내고.
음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것도 그 너무 번거로운.
그죠? 네, 번거롭죠. 어?
그래서 일단 양쪽으로 보낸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피해를 양쪽에 주려고. 근데
예.
이게 너무 어려워 보이네.
저 황영재 사장님, 저 골드인데 연승 달리다가 다이아 만나서 계속 줍니다. 왜 다이아 만날까요?
이엘에이 올라가서 연승하면 그러니까 이제 시스템이 이거예요. 그 이엘에이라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게임들은 공통점으로 하나 딱 있는 게, 어, 네가 뭐 백 등이라 한번 해봐. 어, 이겼어? 구십 등이라 한번 해봐. 어, 이겼네? 그래서 팔십 등이랑 해봐. 뭐 또 이겼어?
어.
야, 안 되겠다. 지금 그럼 칠십 등 말고 한 이십 등이라 한번 해봐.
예.
이런 식으로 갑자기 확 뛰어요. 중간 과정을 생략을 시켜주거든요.
그게 좀 시, 시력 검사랑 좀 똑같네요.
예, 그러니까 아니 이거 차근차근 올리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 아래쪽에서 문제 없으면 중간 생략하고 위로 확 올려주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지면 다시 천천히 내려갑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너무 내가 못 이기겠다.
어.
한 다섯 판 돌리면 다섯 판 다 박살이 난다 싶으면 그냥 그럴 땐 차라리 패작을 해버리세요.
네.
한 과감한 열 판 그냥 나가버리고 그런 다음에 다시 돌리면 다시 좀 비슷해질 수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나 제이와이피 우리 이제 일곱 시 실버 맞습니까?
일곱 시요? 네, 실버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때려보니까요.
아 진짜요?
네.
실버 인증 들어갔습니다.
아, 그냥 이길 것 같아요.
어, 일곱 시 때려보니까 어?
네.
자, 실버 맞다고 이야기했어요.
네. 뭐 그럼 뭐 이길 수 있으면 이기면 좋은 거죠.
어. 그럼 다섯 시 저 플레이 맞습니까?
아씨, 암흑, 암흑기사.
오. 오.
과연 일단 이, 근데 이 점은 있어요.
이 퍼센트예요.
두 명이 그 사실 그러니까 팀플이거든요. 결국은 팀플의 어 특징은 전혀 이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뭐냐면 그러니까 오렌지색에 빨간색을 고기 방패로 쓰려고 하는 의도가 있었잖아요.
음.
근데 이상하게 두 명은 상대가 두 명이라면 절대 안 그랬을 텐데 한 명, 상대가 한 명이니까 동업자 의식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같이 막아야지도 없고 어, 같이 싸우자는 <laughs> 개념이 없어가지고 이게 이제 너무 좀 큰 변수입니다.
각자의 방이에요. 따로 싸워요.
네, 이거 시야 여기에 밝혀주고 둘이 기다리고 있다가 이 병력이 어디로 가면 같이 거기를 따라가면 되거든요.
어.
근데 나는 나고 너는 너야.
어.
이런 그 개념이 있어가지고
자, 지금 여기서 저기 아,
여기서 좀 엄청난 큰 변수가 생겼죠.
예, 시청자 평가단이 실버 맞다고.
네.
<laughs> 이거 지금 근데 이거 아니었으면 사실 더 쉬웠을 것 같은데.
음. 아이고, 이걸 꿈의 욕심은 좀 화를 부르죠?
네. 자, 그래도 아직은 방심을 할 수 없는 게 지금 제가 왼쪽에 계속 이 차, 그 창을 띄워놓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전력을 평가하기 쉽게.
어.
그래서 오십오, 칠십팔, 구십일. 네, 그래서 아직은 모르죠. 왜냐하면 여기 때리면 여기가 크거든요. 그리고 이 두 명이 깨닫게 될 겁니다. 언젠가. 같이 해야 되겠다.
네.
그럼 이게 이제 위력이 달라요. 지금 그러니까 한 놈 패고 한 놈 패고 번갈아서 패면 그 그러니까 천하통일하는 방법이 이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서로 동맹을 못 맺게 하고 하나씩 각각 파면 옛날에 진이 통일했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되는 건데, 근데 이제 결국은 어, 안 되겠다 싶어서 연합을 해버리면 더 약해지기 전에 연합을 하면 살 수 있죠.
음. 네.
그리고 이것도 지금 사실 움직일 때가 됐는데요.
그렇죠. 어? 어, 이제 병력이, 와, 그래도 세력 확장이 좀 돼서.
네.
어?
자, 이제부터 <laughs>
어?
네. 또 이제 똥파리 뱉었죠.
어?
이게 이제 그 지에스엘에서도 나온 그 장면이죠.
야! 와?
이게 요격기 출격. 이게 이제 그 콜이 돌아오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왜 좋은 건지. 이거 있다. 콜 왔다.
네.
보면 재사용 대기 시간 이십구 초예요. 그리고 사십삼 초 지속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뱉고 다시 풀로 채워도 뱉어놓은 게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네.
그래서 화력이 그 거의 우주모함 한 대가 이 점 오 배, 이 점 오 배 정도의 화력이 유지가 돼요. 뱉어놓고 또 생산해서 또 싸우고 있잖아요.
오.
아까 여기 다, 여기 아직도 있는데.
네.
그렇죠? 이것 때문에 우주모함이 돈만 있으면 이게 좋은 거예요.
야, 이 날파리들 때문에.
네. 돈이 없으면 저러면 안 되고.
네.
그래서 이번에 지에스엘에선 그 엘리전 돼버리니까 김준호 선수가 갑자기 돈이 없어가지고 요격기를 못 뺏는 상황이 났는데, 광물만 있으면 정말 좋은 스킬이에요.
네. 자, 이거 빨리 끊어내야죠, 하나.
근데 이거 난리 났어요, 지금.
날파리라 잡든가.
난리 났어요. 이제 지금 세력 비교를 해보면 인구수 육십육, 팔십오, 사십칠.
예.
꼴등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견제 자체 유효한데 지금.
와. 이게 좀, 오? 아니, 파리들. 아, 이거?
<laughs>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뭐 그 이 게임은 이길 수가 없다.
예, 오.
저는 분석을 했습니다, 이미.
야, 이건 뭐 험한 걸 보겠는데요.
<laughs> 이미 험한 꼴이죠 지금.
예.
우주모함에 <laughs> 치는 건데.
아, 이거는 진짜 제이와이피 그만 만나요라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네, 아, 지금 네, 지금 마스터예요.
아니, 아닙니다. 마스터예요. 아, 지지.
지지.
아, 이거
일단 근데 작전 자체는 좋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렌지색이 시도했던 건 빨간색을 고기 방패로 쓰자 였는데 먹혔죠.
네, 지금 맞아요. 채팅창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아, 무시하지 말라고. 아니 뭐 지금 실버 어 실버한테도 이렇게 깨리는데 지금 다이아한테 무슨 말을 섞냐고.
괜찮아요. 일 대일은 안 지니까.
예. 아, 일대일 안 지네. 골드 무시하지 말라고요.
예. 예.
머리를 조아리거나 나왔습니다. 자, 이제 그 그분들에게 좀 사과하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죠. 아까 좀 무시당했던 예, 플레와 그 실버분에게 예, 사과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와 실버에게. 플레는 인정합니까? 플레.
인정합니다.
네, 플레까지.
인정하죠?
아, 일단 제가 졌으니까 졌을 때는 확실하게 인정하죠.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자, 여기서 인사를 했고요. 자, 이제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종료를 해야 되는데요. 또 내일 안내를 해드릴게요. 내일 그 이영호 선수의 좀 개인 방송이 오후 아홉 시 시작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관전을 하기 위해 가지고 내일 연승전은 이제 쉬겠습니다.
네.
왜냐면 이영호 선수의 방송이 워낙 핫하다 보니까
그렇죠.
일단
저희도 이영호 선수에 대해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잖아요.
뭐 몇 가지 이유는 있어요.
음.
그러니까 몇 가지 이유가 일단 한 가지는 그때 엄청 몰릴 거라서 일단 서버가 안정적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합니다.
예, 서버 문제가 있어요. 예, 서버가 좀 아마 불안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마 한다고 해도 상당히 좀 문제가 시스템적으로 생길 가능성이 좀 높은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론 이제 아프리카가 좀 기획해서 준비한 또 첫 방송이다 보니까 뭐
음, 예. 아, 그렇죠. 예, 저희도 이제
네.
저희도 뭐 밀어주는 개념으로, 네, 어차피 엄청나게 많이 볼 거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서 내일은 일단 네.
같이 보는 거죠. 예, 같이 보는 거죠. 예. 스원 스투를 다 한다고 했으니까요.
그렇죠.
예.
스타원만이 아니라 다른 컨텐츠, 뭐 스타크래프트 투도 생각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예. 그래가지고 내일은 그 아홉 시부터니까 여러분 같이 이영호 선수 방송 보는 걸로.
그리고 시스템도 불안해요. 내일은 정말 많이 터질 것 같은데 방송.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아예 가서 저희도 보고 얼마나 많은 인파들이 볼까 좀, 어, 상당히 좀 기대가 좀 많이 되고 있어요.
폭발할 겁니다. 저도 못해도 몇만 명은 보지 않을까
예.
저는 오, 그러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측은 오만에서 십만.
오만에서 십만.
네.
그 정도 이제 대군들이 몰려오게 되면은 또 이제 저희가 좀 같이 봐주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 주부터 저희가 좀 뭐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네.
기술력이랑은 약간 다른 게 보통 이제 그 아이디씨 센터 빌려서 최대한 망을 열잖아요.
예.
네.
어, 맞아요.
근데 이거 아마 내일 임시로 막 더 구해가지고 열 건데 그래도 감당 안 될걸요?
더 열겠죠. 그리고 지금 이 정도 서버를 받쳐준 것도 어떻게 보면 아파리, 아프리카, 아프리카래. 자, 아프리카가 좀 인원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뭐 전에 그러니까 몇 번 이런 거 비슷한 일이 있었잖아요.
보는.
뭐 월드컵이나 이런 거 할 때 이제 그때 막 어떻게든 확장을 해서 최대한 수용을 해본 적이 있으니까 아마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견딜 수는 있지만 만약에 이 정도겠지라고 예측해서 거기에 맞췄는데 이걸 넘어서는 순간 난리가 나는 거죠.
예. 예. 음. 네. 음. 예.
그렇죠.
감당 못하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저희가요. 어, 좀 내일은 이제 이영호 선수 방송 보는 걸로 하고 그 다음 주부터 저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GSLTV 추천 추천 눌러놓으시면은 중간중간 방송 저희 할 때마다 여러분 연계가 되니까요.
네.
자, 계속해서 좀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과연 내일 그 이영호 선수의 에, 이 방송에서는 어떠한 이슈들이 펼쳐질지 지켜보도록 하죠.
정말 재밌는 일들이 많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영상들 빨리 수거해가지고 유튜브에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늦은 밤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함께 해준 그리고 선수 여러분들, 그 참여해준 익명 프로 선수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다음 방송으로 좀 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